백 세 시대 백 세 건강한 눈을 위한 아이케어가이드북 이 탄을 시작합니다. 요이 땡! <laughs> 눈 건강을 위한 눈 운동과 눈 마사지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자, 준비하시고 따라하세요. 여러분, 어, 이제 실제로 운동과 눈 마사지 할 텐데요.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스텝 원, 눈을 따뜻하게 하는 겁니다. 눈을 감으시고요. 감으셨죠? 일 분간 깊게 심호흡을 하시는 거예요. 들여쉬었다 내쉬었다 하시고요. 손바닥을 따뜻해질 때까지 막 비비세요. 비비고 계시죠? <laughs> 그래서 따뜻하게 열을 내면 그것을 눈꺼풀 위에 손을 살짝 갖다 댑니다. 온기가 느껴지시나요? 눈을 감고 손에서 눈꺼풀로 전달된 온기를 실제 느끼시면서 깊은 심호흡을 계속 해주시는 겁니다. 두 번, 세 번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 스텝 투! 스마트폰이나 티비를 볼 때는 컴퓨터 작업을 할 때 필요한 만큼 눈을 깜빡이지 않으면 눈이 쉽게 건조해져요. 지금 이 순간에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연속으로 열 번 눈을 깜빡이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깜빡이셨죠? 눈을 감고 이십 초간 심호흡을 하시는 겁니다. 심호흡하세요. 하셨죠? 열 번씩 눈을 깜빡이고 이십 초간 심호흡하고 이거를 다섯 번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스텝 쓰리. 좌우 상하로 눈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앉은 상태에서 한쪽 팔을 앞으로 뻗으세요. 뻗었어요? 주먹을 쥐세요. 쥐셨죠? 엄지를 위로 치켜 올리세요. 올리셨죠? 엄지손가락에 시선을 대세요. 눈 대셔, 대세요. 대셨죠? 그런 다음에 천천히 팔을 좌우로 열 번 왔다 갔다 열 번 하시면서 눈이 따라가는 겁니다. 따라가고 계신가요? 그리고 상하로 열 번 하나, 둘, 셋, 열 번 움직이시면서 시선을 이동하는 거예요. 팔을 바꿔서 똑같이 한 다음에 눈을 이, 삼 분가량 감고 휴식을 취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 번 반복하실수록 좋아요. 자, 스텝 사. 눈 산책을 하는 거예요. 현대인은 매우 제한적인 짧은 거리만 보기 때문에 눈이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기 쉽습니다. 눈의 긴장을 완화하기 위해 하루 십 분 투자해 보시면 어떨까요? 창문을 여세요. 저기 지평선 보이시나요? 이 분가량 바라보시고 바라보세요. <laughs> 멀리 바라보시고 시선을 바꾸어서 코에 집중해 보세요. 코에 집중됐나요? 다시 지평선을 바라보세요.
바라보셨죠? 코에 집중하세요. 집중하셨죠? 이 동작을 반복한 다음 빠르게 눈을 몇 번 깜빡이세요. 빠르게. 깜빡이셨죠? 그리고 이제 눈을 감고 휴식을 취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눈 산책 시켜주세요. 스텝 오! 관자놀이 마사지 해볼까요? 깊게 심호흡을 하시면서 검지와 중지로 이 분 동안 관자놀이를 마사지 하시는 거예요. 이 방법을 하시면 눈의 긴장이 풀어진답니다. 깊게 심호흡을 하시면서 관자놀이를 이 분 동안 마사지 해주세요. 관자놀이만 이렇게 눌러줬는데도 너무 시원하다. 그쵸? 여러분 같이 느끼고 계신가요? 좋네요. 다음으로 눈 건강을 위한 눈꺼풀을 청소하겠습니다. 우리 눈의 위와 아래 눈꺼풀에는 기름을 내보내는 마이봄샘이라는 분비선이 있습니다. 눈꺼풀 청소로 안구 건조증, 안건염, 눈의 피로 등 눈 건강과 관련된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마이봄샘에서 나오는 기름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눈꺼풀의 운동을 매끄럽게 해줘요. 안구 표면에 물을 유지하는 중요한 작용을 하여 마이봄샘이 건강하면 눈을 깜빡일 때 깨끗한 기름이 항상 부드럽게 흘러나오겠죠. 염증 및 잦은 화장으로 노폐물이 마이봄샘을 막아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안구 표면을 건조하게 하고 손상시키므로 눈꺼풀 청소를 통해 마이봄샘을 막히게 하는 요인을 제거하고 굳어있는 지방 성분이 잘 분비되게 해주세요. 눈꺼풀을 어떻게 청소하냐면요. 스텝 원! 어, 노폐물 배출 촉진과 마이봄샘의 기름 기-, 찌꺼기를 녹이기 위해서 눈꺼풀 마사지와 따뜻한 수건 등 온찜질을 오 분 정도 진행하는 거예요. 눈꺼풀 마사지 팁을 드리자면요. 마이봄샘은 눈꺼풀 가장자리를 경계로 오 밀리미터 정도에 위치합니다. 눈꺼풀을 따라 밴드 모양으로 위치하므로 이 부위를 안구 쪽으로 누르듯 마사지 해주시면 돼요. 하고 계신가요? 스텝 투. 눈 기름샘을 청소할 거예요. 면봉 있으시면요. 면봉을 이용해서 윗 눈꺼풀은 위에서 아래로 기름을 짜듯 내려주시고요. 아래 눈꺼풀은 아래에서 위로 기름을 짜듯이 올려주어 눈 기름샘 청소를 진행해 주시면 돼요. 스텝 투. <laughs> 눈꺼풀을 세척하는데요. 눈꺼풀 전용 세척액이나 식염수, 방부제 없는 것의 사용을 권장해 드려요. 등을 면봉이나 거즈에 묻힌 다음에 눈꺼풀 위아래 테두리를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아, 눈이 좀 시원해지셨나요? 운동도 하고 청소도 하고. 그러면 지금 내 눈의 건강 자가 진단을 한번 같이 해볼게요. 내 눈은 어떨까요?
자, 암슬러 격자 검사를 할 거예요. 암슬러 격자 검사란 황반변성뿐 아니라 중심성 망막염, 당뇨 망막병증 등의 질환도 확인할 수 있고요. 검사 방법도 간단해서 누구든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래 암슬러 격자 검사를 체험해 볼 거예요. 자, 이거 어떻게 하냐면요. 첫 번째, 다음 페이지에 나오는 암슬러 격자가 있어요. 삼십 센티미터 정도 거리를 두고요. 빛이 밝은 곳으로 가세요. 그리고 한쪽 눈을 가리시는 거죠. 이렇게 가리시고 가리지 않은 눈으로 암슬러 격자 중심에 까만 점이 있거든요. 그 점을 바라보는 거예요. 삼십 센티미터 거리를 두고 밝은 쪽에서 한쪽 눈을 가리고 안 가린 쪽으로 까만 점을 바라보고요. 중심의 점이 잘 보이지 않거나 선이 휘어 보이거나 혹은 선이 끊어져 보이거나 하면 황반 변성을 의심해 보시고 병원을 찾아 정확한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시작해 볼게요. 음, 해보세요, 여러분. 삼십 센티미터 뒤로 가서 한쪽 눈 가리고 다른 쪽이 있는데 선이 끊어져 보이거나 잘 보이지 않거나. 어떤가요, 여러분? 잘 보이세요? 병원 가셔야 할 것 같아요? <laughs> 자, 진단했으면은 이번에는 안구 건조증 정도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 열두 가지 질문에 응답할 건데요. 답변 중에 해당 없음은 해당 활동이나 상황이 아예 없음을 뜻해요. 지난주에 아래의 증상을 얼마나 자주 겪었나요? 항상, 매우 자주, 자주, 가끔, 없음. 동그라미 치실 건데요. 일 번, 빛을 볼 때 예전보다 눈이 예민하고 불편하다. 이 번, 눈에 모래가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삼 번, 눈에 통증이 있거나 쑤신다. 사 번, 시야가 흐리거나 뿌옇다. 오 번, 시력이 나빠져 이전보다 잘 보이지 않는다. 지난주에 아래 활동을 할 때 눈 문제로 활동의 제한을 얼마나 자주 있었나요? 책이나 신문을 볼 때 활동의 제한이 항상 있었다면 사, 사 번이고요. 매우 자주는 삼 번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밤에 운전을 할 때 활동의 제한이 있었나? 컴퓨터나 에이티엠 기기를 볼 때, 티비를 시청할 때 어떠신가요? 지난주에 아래의 상황에서 눈의 불편함을 얼마나 자주 느꼈나요? 바람이 불 때 항상 불편했다. 사 번. 습도가 낮은 건조한 곳에 있을 때 가끔 불편했다. 일 번. 히터나 에어컨을 켜놨을 때 여러분 얼마나 자주 불편하셨나요? 열두 가지 다 체크 잘 하셨어요?
자, 이제 다 같이 점수 확인해 볼게요. 가로축 숫자와 세로축 숫자가 만나는 곳이 딱 내 점수가 되는 거예요. 점수가 높을수록 눈의 건조함이 심한데요. 가로 X축은요. 내가 이제 점수를 금방 다 합하세요. 열두 개를 다 합하시면 그 총합이 나오죠. 그게 이제 가로축에 있는 그 점수고요. Y는 이제 질문한 개수, 답을 한 개수예요. 열두 개 다 답하셨으면 맨 끝에 있겠죠. 여섯 개만 답했으면 가운데 있겠고요. 그 만나는 지점을 만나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디에 있어요? 닮은, 어, 몇 개 답하셨나요? 총합은 몇 개인가요? 네, 여기 보시면 이제 Y 값에 이제 열두 개 번째가 잘 안 보이네요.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시면 이제 맨 위에 쪽이 이제 열두 개 다 답하신 분들의 답이겠죠. 열두 개 다 답했는데 오 점 나왔다. 그럼 십 점 사 점이 되는 거고요. 열두 개 다 답했는데, 음, 이십 점이 나왔다. 그러면 그 만나는 지점이 사십일 점 칠 점이 되는 거예요. 열두 개를 다 답했는데 사십오 점이 나왔다. 그러면 구십삼 점 팔이 되는 거죠. 여러분 점수는 어디에 있나요? 자, 십 점 이하이시면 건강하게 잘 관리하고 계신 거고요. 십 점에서 이십 점 사이면 건조감이 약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보충해 주시고 수분 보충과 적절한 실내 습도, 온도 유지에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이십 점에서 육십 점일 때는 눈이 많이 건조한 편이시니까 적극적 케어가 필요해요. 육십 점 이상이다. 그러면 심한 건조감으로 병원 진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더불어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보충, 수분 섭취, 적정한 실내 온도 신경 써주세요. 자, 자, 다음. 전반적인 눈 관리를 위한 생활 습관에 대해서 제가 말씀해 드릴게요. 약시를 조기에 발견하고 싶으면 되도록 빨리 만 사 세 이전에 시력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사십 세 이상 성인은 정기적으로 눈 검사를 받으셔야 해요. 당뇨병과 고혈압, 이상 지질혈증, 고지혈증을 꾸준히 치료하셔야 하고요. 콘택트 렌즈를 착용할 때 의사와 상담하세요. 반, 담배는 반드시 끊습니다. 야외 활동 시 자외선을 차단할 수 있는 모자 또는 선글라스를 착용합니다. 실내 온도와 습도를 적절하게 유지하고 장시간 컴퓨터 사용을 자제합니다. 지나친 근거리 작업을 피하고 실내 조명을 밝게 유지합니다. 작업과 운동 시 적절한 안전보호 장구를 착용합니다. 여러분 도움 많이 되셨나요? 내 눈의 상태에 따라서 검진하게 됐죠. 다음 편에는 제가 실제로 눈을 어떻게 좋아지게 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대하세요.